안녕하세요. 만신주역 타로 카드 만든 신풍입니다. 오늘은 만신주역 타로와 주역 타로를 섞어서 볼 수 있는 타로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주제는 직장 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합니다. 직장을 이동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부서 이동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속으로 생각을 하고 5가지 번호 중에서 번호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선택하십시오. 네, 좋습니다. 여러분한테 카드를 섞어서 한 장씩 한 장씩 놓도록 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으로 하겠습니다. 카드를 확인하겠습니다. 여기는 달 카드죠. 달 카드 초승달이 떴습니다. 용왕신이 떠 있습니다. 2번 카드는 망하영 간달이네요. 여기는 여산신이 떴습니다. 상하영 간달이거든요. 여기는 건대사가 떴습니다. 여기는 보름달이네요. 오방신장이 떴습니다. 여기는 삭달이고요. 팔만신장이 떴습니다. 두 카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승달하고 용왕신의 이야기입니다. 초승달은 모든 것의 시작이죠. 모든 것의 시작이니까 이동하는 것도 힘은 들겠지만 어렵지 않다. 힘은 들겠지만 시작하는 시점이니까 새롭게 다른 것을 이동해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쾌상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용왕신이 나와 있잖아요. 용왕신 자체가 물이죠. 물은 흘러간다, 움직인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초승달은 시작이고 용왕은 흘러간다. 내고 여기는 태입니다. 내태기매가 됩니다. 내태기매 자체가 뭡니까? 시집간다, 옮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내태기매가 시집간다, 옮긴다는 뜻을 가지고 있으니 이거를 지금 옮기는 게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당연히 옮기는 게 좋습니다. 왜 그렇게 되냐면 초승달은 시작이고 용왕은 물이니까 흘러가죠. 흘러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내태기매가 되면은 길한 편이죠. 모든 쾌상이 길하고 좋은 캐니까 길하다 협력을 얻을 수도 있고 또 승진도 할 수도 있고 조력도 얻을 수 있고 모든 것들이 이직하는데 굉장히 유리하게 되었습니다. 초승달과 용왕신은 이직해라, 움직이라. 그러면 내태기매가 결론이니까 모든 것들이 무리 없이 진행된다. 이게 초승달과 용왕신의 카드입니다. 이 카드 두 개를 가지고 이동수에 관련돼서 1번은 내태기매캐로 좋다, 이동해라, 그렇게 되어 있고요. 2번은 망하영간달입니다. 망하영간달은 이 보름달에서 삭달로 가는 것을 망하영간달이라고 하거든요. 운세가 삭달로 가는 거죠. 망에서 삭달로 가는 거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운이 약해지는 거죠. 내 운이 약해지는 쪽으로 가니까 내가 선택을 하게 되면 좋은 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나쁜 쪽으로 가죠. 나쁜 쪽으로 가니까 생각을 깊이 해야 됩니다. 생각을 깊이 해야 되고, 두 번째 카드는 여산신입니다. 산은 움직이지 않죠. 움직이지 않는 게 산이잖아요. 거기에 있는 산신 할머니가 연세도 꽤 드신 분이고 되게 안정적이죠. 호랑이 위에 있으니 아, 이건 지금 내가 움직이는 것이 좋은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움직이는 것이 나쁜 쪽으로 갑니다. 그러면 이동수가 좋다 안 좋다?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동수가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동해야 될 이유가 없죠. 안 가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이동인 경우에도 이 경우에는 가시면 처음에는 되게 힘드실 겁니다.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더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건 각오하시고 부서 이동을 하시면 해야 됩니다. 상을 보면은 풍택중부입니다. 풍택중부는 어미닭과 애기 병아리랑 계란 탁탁 쫓는 걸 풍택중부라 그러죠. 교감은 되어서 좋긴 하겠지만 되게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타이밍을 못 맞추게 되면은 모든 것이 무너지고 깨어진, 병아리랑 엄마랑 안 맞게 되면 병아리가 그 안에서 공기가 없어서 죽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캐상에서는 움직이지 않는 것이 훨씬 이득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동을 하지 마시고 이직도 하지 마시고, 부서 이동일 경우에는 뭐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면 저는 안 갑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쪽이 훨씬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가시면 조용하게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설치게 되면 힘들어질 것 같고, 2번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3번은 상하형 간달인데요. 상하형 간달은 보름달로 가는 거죠. 이 초승달을 지나서 보름달로 가는 겁니다. 상하형 간달은 보름달로 가고 있습니다. 보름달로 가고 있으니 내가 이직이나 이동을 하더라도 문제는 없다. 좋은 쪽으로 간다라고 일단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패턴 자체가 내가 이동을 해도 문제가 없다. 육환대사는 걸어가시는 분이고 움직이시는 분이죠. 가만히 있는 분이 아니고 이쪽 저쪽 이동하면서 복을 주는 분, 그렇게 되어 있으니 간 달도 가고 육환대사도 갑니다. 이거는 가는 쪽으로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게 캐상을 보십시오. 이게 중산강캐가 됩니다. 중산강캐의 특징이 뭐냐면 산 넘어 산이죠. 중산강캐의 특징은 산 넘어 산입니다. 산 넘어서 산이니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힘든 상황으로 갈 수 있다. 이동을 해서 가기는 가도 결과는 중산강캐니 산 넘어 산이다. 완전히 앞길이 꽉꽉 막혀서 힘들다. 그래서 너무 힘들 것이다. 근데도 굳이 가셔야 되겠다. 가시면은 지극정성을 다해서 조심조심해서 가면 가려면 버틸 수는 있다라고 되어 있으니 뭐 어쩔 수는 없죠. 그죠? 가신다면은. 근데 움직이는 캐상인데 결과는 안 좋게 되어 있기 때문에 캐상의 마지막에 중산강캐니 저는 반대입니다. 4번은 보름달과 오방신장입니다. 보름달은 자기의 모든 것이 다 갖춰진 거죠. 일단은 상캐는 보름달입니다. 그래서 모든 게 갖춰진 건캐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밑에는 오방신장인데 오방신장에 가지고 있는 게 풍입니다. 그러면 이게 천풍구가 됩니다. 이 오방신장은 모든 것을 지켜주고 모든 나쁜 것을 제거해주고 다 할 수 있는 것도 가지고 있지만 오방신장 자체가 뭡니까? 지킨다. 이게 강력하죠. 내 힘을 지켜라 라고 되어 있으니 이거는 안쪽 쾌상을 더 마지막으로 해봐야 돼요. 내 힘을 지켜라. 천풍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과는 천풍구는 흉하답니다. 가시면 어떻게 될까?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약화되고 힘들게 된다. 그러니까 내 힘을 지금 지켜라. 움직이지 마라. 이동하지 마라. 부서 이동하지 마라. 모든 것을 네가 유리하니까 유리한 대로 지켜라. 이게 지금 보름달의 특징입니다. 4번도 가지 않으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삭달은 권이죠. 팔만신장은 태입니다. 삭달은 모든 것이 끝났다. 쉬는 시간이다. 가만히 있어라. 이게 지금 삭달의 특징입니다. 꼼짝도 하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럼 꼼짝도 하지 마라. 위에 상캐는 그렇습니다. 밑에 팔만신장에 태캐는 물이죠. 움직이지 마라. 밑에는 태, 즐겁다. 가만히 있어라. 근데 즐겁다. 결과를 보시죠. 지택님입니다. 지택님은 길하다, 지혜롭게 일을 추진한다면 보통 좋다. 직장의 일들이 너무너무 죽을 만큼 힘들고 고통스럽다면 이게 처음에는 가는 게 힘들겠지만 가서도 힘들 겁니다. 결과론적으로 지택님은 이동을 했을 때 내한테 이롭다, 이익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순리대로 풀려가니까. 처음에는 힘들지만 가서 직위도 올라가고 연봉도 올라가고 모든 게 다 잘 풀릴 수 있다. 이게 지택님의 쾌상이니까 5번은 이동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5번은 이동하는 거 나쁘지 않고 1번 이동 괜찮습니다. 근데 2번, 3번, 4번은 이동을 하지 말고 4번은 자기를 가만히 있고 자기를 지키는 것이 모든 걸 유지할 수 있다. 옮기면 자기가 손해다. 중상관캐는 산 넘어 산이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풍택중부도 가서 흉해지니까 타이밍을 못 맞추게 되면 내 일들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간다고 되어 있으니 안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1번에서 5번까지 쾌상을 가지고 달캐상하고 만신주역타로 두 개를 가지고 나타나는 쾌상을 봤습니다. 쾌상이 뭐냐면 제가 주역타로 카드 원래 카드를 펴고 하려고 그랬는데 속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그냥 이야기를 다 해드렸는데 뭐 카드를 펴서 보나 제가 이야기를 하나 별반 차이는 없죠. 이렇게 오늘은 1번부터 5번까지의 선택하는 방법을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했고, 이걸로 통해서 여러분이 직장 이동과 부서 이동에 관련된 것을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